차트보이티비의 여섯 번째 영상은 상승 종목 찾는 법 두 번째 영상입니다. 어, 직전 영상이 상승 종목 찾는 법 첫 번째 영상이었고, 어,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이번 영상 말미에 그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 차트의 모양이고, 어, 늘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모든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종목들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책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모양조차도 숙지가 안 되면 우연찮게 좋은 종목이나 살 수 있는 차트를 발견했지만 그걸 모르고 그냥 지나쳐 버리는 거죠. 그게 아까우니까. 그렇지? 직전 영상의 그 양양음 양양양 그 모양도 자주 나오지 않은 게 문제지 일단 나오면 애누리 없는 거예요. 발견하기가 쉽지 않죠. 자주 안 나오니까. 역시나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제가 썸네일에 찾기만 하면 수익을 주는 가운데자리 돌파 이렇게 썼는데 이 아이도 잘 나오지 않아서 문제지 일단 발견만 하면 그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하면 애누리 없다. 그러니까 모양 잘 보세요. 물론 이번 영상이 어떤 그 차트 메커니즘을 좀 스칼라십하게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렇지? 가운데자리 돌파는 기본적으로 조정 모양에서 비파가 overshooting 되기 직전에 점을 찍고 내려오는 차트 모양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거라서 좀 디테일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족할 수 있지만, 음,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들 모두가 열렬학 법칙을 알면서 운전하는 건 아니죠. 그렇지? 그래서 보시다시피 채널에 구독자는 지금 현재 일흔 명이고, 음? 음, 일흔 명인 상태에서 좀 이렇게 복잡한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안 보실까봐, 저는 유튜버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채널이 성장하면 제가, 어, 디테일한 또 스칼라십하게, 어, 메커니즘을 설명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은 따로 올리고, 이번 영상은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모양만 찾으면 돼요. 아셨죠? 이 모양이에요. 금방 끝나요. 자, 캔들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상관없고, 당연히 일봉보다는 주봉으로 나타날 때가 더 신뢰도가 높겠고, 주봉보다는 길게, 그러니까 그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기간. 기간이 멀면 멀수록 신뢰도가 높다. 하지만 일단 여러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찾았으면 댓글에다가 적으시면 돼요. 그럼 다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음, 캔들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검정색으로 표기했습니다. 빨간색이던 파란색이던 색깔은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캔들이 있으면 여기 고점이 만 원, 또 여기 고점이 만 원. 그러면 얘를 우리는 첫 번째 자리라고 하고 이 두 번째 캔들을 가운데 자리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이 라인 돌파할 때 매수하면 돼요. 다른 복잡한 얘기를 할 필요 없어요. 돌파는 이 가격보다 낮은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돌파예요. 이 정도는 아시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모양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가운데 자리 돌파라고 한다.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찾기만 하면 돼요. 다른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이. 어, 대표적인 모양이 네이버가 있죠. 네이버. 어, 우리가 사랑했었던 네이버. 이렇게 볼까요? 여기 고점 월봉이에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천십칠 년 유월 고점이 십구만 오천이백구십삼 원. 뭐 다 아시는 십구만 오천이백구십삼 원 여기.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일월 고점이 십구만 오천이백구십삼 원. 월봉인데 고점이 똑같아요. 십 원 한 장 차이 나지 않고. 그러면 얘를 첫 번째 자리, 얘를 가운데 자리. 그죠? 음, 죄송합니다. 얘를 첫 번째 자리, 얘를 가운데 자리 해서 이 라인을 넘을 때 매수. 다른 복잡한 얘기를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요 라인 넘을 때 매수하면 돼요. 에이, 차트보이 여기가 더 높은 거 아니야? 얘는 십구만 사천오백 원이에요. 얘는 십구만 오천이백구십삼 원이고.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이 가운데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빠바바바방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또 최근에 카카오가 있었죠. 최근, 가장 최근 지금 우리가 카카오를 매수 타점 잡은 메커니즘도 가운데 자리다. 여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고점이 사만 육천 원. 또 여기 삼월 십일 고점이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에이, 차트보이 똑같지 않은데 호가창 기준으로 한두 개는 상관없어요. 만 원, 만 백 원, 만 원, 구천구백 원. 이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오십 원 차이예요. 해서 어디 넘을 때? 요 라인 넘을 때 일 차 매수. 그 다음 또 바로 위에도 있어요. 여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의 고점이 사만 칠천백 원. 또 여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의 고점이 사만 칠천오십 원. 해서 여기가 첫 번째 자리, 여기가 가운데 자리. 해서 이 라인을 넘을 때 매수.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찾아오시면 돼요. 그냥. 또 대표적인 게 뭐 있어요? 에스케이가스. 주봉으로 볼까요? 음.
좋죠. 좋아야 되는데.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짜릿하셔야 되는 건데. 여기 고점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고점이 다들 아시는 십이만 구천오백 원. 여기가 첫 번째 자리. 그 다음 여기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점 십이만 구천오백 원. 여기가 가운데 자리. 해서 똑같아요. 얘도 십 원 한 장 차이 나지 않고 똑같다. 그러면 어디 넘을 때? 이 라인을 넘을 때 매수. 그 다음 추억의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도 자, 여기죠. 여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고점이 칠만 팔천 원. 여기요. 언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고점이 칠만 팔천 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일 주봉으로 칠만 팔천 원 해서 얘도 십 원 한 장 틀리지 않고 똑같다. 그러면 어떻게? 요 라인 넘을 때 매수해요. 헉, 차트보이. 그럼 이런 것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잘 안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차트를 잘 보고 계시다가 나오면 이거는 조건 검색식으로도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손가락 노가다를 통해서 찾을 수밖에 없다. 삼성중공업도 똑같은 거죠. 우리가 산 자리가 마지막 여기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주봉이 만 이천이백팔십 원 고점. 또 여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고점이 만 이천이백구십 원. 얘도 십 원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 라인 넘을 때 매수. 됐나요? 가장 최근에는 에스엔티 모티브도 있었다. 에스엔티 모티브도 이만 구천 원. 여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고점이 이만 구천 원. 여기 삼월 이십육일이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 그래서 이걸 보고 있었는데 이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날 이만 구천 원을 못 넘고 이만 구천 원만 딱 찍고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얘도 이만 구천 원, 얘도 이만 구천 원, 얘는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 해서 이 라인 넘을 때 마지막으로 매수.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가운데자리 돌파. 이거는 왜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는지 이런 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차트를 보시다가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어떤 모양? 이런 모양을 그냥 찾으시면 돼요. 더 이상 뭐 간단하죠.
그러니까 주말에 직전 그 양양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트를 보는 가장 큰 목적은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려고 차트를 보는 거잖아요. 예수금이 있다면. 그런데 차트를 어떤 모양의 차트를 찾아야겠다라는 목적 없이 그냥 클릭만 해가지고 차트를 보는 건 실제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 없어요. 네, 제가 종종 하는 얘기 중에 그거 있잖아요. 농구를 잘하고 싶으면 농구공을 들고 동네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농구 골대 앞에서 슛 연습을 해야죠. 레이업 슛. 음, 내가 오른손잡이면 마지막 점프를 왼발로 해야 되는지 오른발로 해야 되는지 그걸 연습해야지, 마이클 조던의 등번호가 이십삼이고 찰스 바클리가 학교를 어디 나오고 올라주원의 집이 어디 있고 이런 거는 네, 실제 농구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아셨죠? 그럼 주말에 차트를 보시면서 찾아와서 영상 댓글에 종목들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